야, 이 키도 작은 새끼야, 넌 상남자가 아니야.
너는 다 작잖아.
뭐.
너는 남자도 아니야.
그래서 준비하게 된 초특급 유튜버 리얼 버라이어티 누가 더 상남자인가?
아니 잠깐만. 내가 무슨 상남자도 아닌 너랑 이런 콘텐츠를 해야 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각을? 뭐 이 정도는 다 하지. 뭐 이게 무슨 상남자야. 내 각을 뭐 어쩔 건데.
아, 상남자 이 정도 돼야지.
아 잠깐만, 나 눈에 뭐가 들어와가지고 잠깐만.
오, 야.
왜? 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각을?
와, 이 새끼는 하는 척만 하네.
해?
아니, 야, 아니, 그만하고.
해?
오늘 누가 더 상남자인지 한번 봐보자고. 아, 새끼야. 따라와. 너 오늘 뒤졌어.
아니 콘텐츠를 잘못 이어가지고. 안녕하세요. 아니 그 콜라를 그렇게 상남자처럼 드신다고 해서 저희 생생정보청에서 나왔어요.
벌써 시작이야?
아니 상남자처럼 못 먹어? 아니 하재매. 아니 어디 아니 돌로 뭐 하는 거야? 와 벌써 콜라를 드셨어. 와 상남자다.
원래 이렇게 먹어, 상남자는. 아, 너 콜라 한 사발이 할래?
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.
사발이 할래? 야, 이게 상남자야.
이거 세게 나오네.
3, 2, 1.
빠세!
아 뭐야. 아 얘들아, 아 지금 뭐 한 거야?
야, 이 새끼 상남자 아니네.
아
고작 겨털 뽑은 걸로 하네. 아니네.
자다 놀라서 그렇지. 뭐 아니 나는 겨털 이렇게 안, 나는 왁싱하지.
어? 뭐 갑자기?
아니 내가 상남자인데.
아니, 자다 일어나서?
아, 나 왁싱 하려고 하는 아인데.
아니.
왜 남의 집 함부로 오냐고.
아니.
상남자 겨드랑이 털을 누가 손으로 뽑나? 겨드랑이 털을 다 됐네.
미친놈이야 이거 진짜로.
아, 누가 겨드랑이 털을 상남자가 손으로 뽑냐?
진짜로? 와.
이따 말아 털을.
와, 이 승부욕 보소 진짜.
겨드랑이 털 그냥 한 방에 뜯어버리네 한 방에. 어? 아니 뭐 더 뜯어. 나 반대쪽은 이렇게 안 뜯어.
와, 와, 야, 진짜 상남자네 이 새끼.
아 재밌네. 아니 상남자는 원래 겨드랑이 털을 누가 손으로 뜯어?
와.
이렇게 해가지고 어? 상남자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상남자다. 아!
이게 상남자야. 아니 늦어놓고 왜 이렇게 멋을 부리고 온 거야?
야, 이게 딱 결혼식 패션 딱 멋있잖아.
그냥 이 배나무 패션 아니야? 배나무 패션.
아니 뭘 배나? 아,
더운데 혼자 이렇게 멋 부리고 와.
야, 오늘
더운데 셔츠 하나 입고 뭐 티 하나 입고 오면 되지. 혼자 마이까지 이렇게 입고 와.
야, 도우면 그냥 내가 알아서 벗을게. 네 패션이나 좀 신경 써.
아니 근데 벗는 게 좀 그냥 상남자처럼 안 벗네? <laughs> 아 상남자스럽지가 않은데 너무 이렇게 다소곳이 이렇게 진짜 뭐 막.
아니, 내 뭐 상남자가 아니야. 나 완전 상남자.
아,
완전 상남자인데 무슨 소리야. 야, 아니, 뭐가 문제.
와.
아, 더우면 그냥 이렇게 벗고 반팔 만들어서 입고 다니면 되지.
와 너무 잠깐만요. 이거 최배달 씨 아니야? 이거 파이터의 이거 장관세 아니야?
주먹 쓰는 사람 상남자.
와, 와 멋있다 멋있어.
오늘 결혼식 가면 난리 난다.
아, 이 새끼 진짜 뭐 나버리네 진짜. 역겹다 역겨워 진짜.
네 얼굴 다 역겹습니다.
아니 뭐 오늘 로션을 그렇게 한 땀 한 땀 바르고 앉아있냐? 남자답지 못하게 한 땀 바르면서.
니나 뭐라 그랬어 방금 나한테?
이 완전 소심쟁이네.
아니 그게 아니고 피부 이렇게.
넌 이제 상남자가 아니야 민규야.
아이 뭐 상남자가 이거 가지고 내 상남자 뭔지 보여줘?
<laughs>
와, 상남자 스키야 남자. 아 좋다. 아 이거 좀 약한데. 아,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. 내가 보통 스케일 먹을 때는 이렇게 어? 아니 아 파리채야?
누가 때려 얼굴을?
아니 원래 나는 이거 피부 미용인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.
얼굴 빨개졌어. 볼따구 봐봐. 볼빨간 사춘기 아니야? 안 먹을 거지?
안 먹어.
아니 너 이래놓고 또 한 입만 달라 해도 안 준다.
치사한 새끼들. 아, 안 먹어 치사한 새끼야.
절대 안 준다.
아니 사람이 세 명인데 라면 두 개 사와가지고 존나.
저기 가져갔어 저거. 야, 이 탈모 새끼야.
쟤 라면 뭐 끓일 줄 아냐?
이보다 20배 더 잘 끓이니까.
근데 좀 뭔가 라면 끓이는 게 뭔가 좀 남자답지 못하다 명준아. 상남자답게 팍팍 좀 끓여봐.
아니,
라면을 뭐 이렇게 뭐 아무도 안 끓이냐?
내가 남자가 아니야? 내가 남자가 아니야?
아니.
내가 남자가 아니야? 나 상남자야. 이거 이거 진짜 상남자야 임마. 야, 이거 한입 먹어. 야, 면 넣었지? 그럼 바로 물 넣어야지. 끓는 물 바로 상남자야.
너.
야, 바로 아니 나 완전 상남자야.
아, 상남자 바로.
야, 잠깐만. 나는 이거 막 물 안 끓여 먹어. 나 이거 물 넣을 거야.
와.
아, 원래 남자는 수돗물로 먹어.
라면에 스프 안 넣어?
아, 수프 넣어야지. 야, 상남자는 여기 이렇게 넣어서 안 먹어. 상남자는 그냥 수프 여기 딱 뿌려가지고.
마약이야?
아, 야, 나 상남자. 안 매워, 안 매워. 안 매워. 나 원래 이렇게 먹어.
아니.
원래 상남자는 이렇게 먹어.
와.
야, 이 새끼 넌 진짜 남자답지 못한 게 뭔지 알아? 혼자 우산 쓰고 있는 거야.
아니 지금 비 오는데 우산 다 쓰는데 안 쓰는 네가 이상한 거지. 남자랑 뭔 상관이야 이게.
아, 남자 같지도 않은 놈이랑 뭔 말 하냐. 그냥 피 딱 맞으면서 다니는 거지 뭐. 아, 남자가 감기 걸릴까 봐.
아 이거 억지. 아니 안 써.
와, 우산.
안 써. 나 안 쓴다.
야, 넌 이미 해봤자 늦었어. 나 같은 상남자는 그냥 나올 때부터 이렇게 가는 거야.
이게 무슨 상남자야. 아니 억지야 무슨.
아니,
아니 무슨 내가 여기서 무슨 상남.
에이, 이 새끼 남자도 아닌 게 이렇게 또 핑계를 댄다니까. 네 상남자가 아니야, 민규야.
아니 자 나는 원래 피해.
아니, 그냥 집에 가. 너 돌아다니지 마.
너 내가 상남자인데 뭔 소리야.
너 돌아다니지 마. 야, 너 돌아다니지 마.
내가 상남자 보여줘 상남자.
뭐 하는데, 뭐 하는데.
아 보여줘 상남자 내가 보여줄게 진짜.
친다니까 내려와. 돌아다니지 마. 아니, 너 상남자.
잘 봐, 잘 봐.
아니. 아. 와, 미친 새끼.
와 상남자.
아, 괜찮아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